에휴, 봄이라 그런지 학교에서 공부는 안 하고 죄다 연애질이네. 이 나라가 어떻게 되려고.
너도 여친 만들면 되잖아.
아니, 애초에 아는 여자가 없는데 뭔 여친이냐?
너 아는 여자가 왜 없어?
있으면 이러고 있겠냐? 내가 진짜 머리 긴 고릴라에도 고백한다.
아, 나는?
너 뭐?
나 여잔데?
어, 아닌데?
죽을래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너 여자면 뭐 주변에 여자 많겠네. 그럼 여소 시켜줘, 여소.
나도 아는 여자는 딱히.
예.
야, 너 왜 그래?
벚꽃.
어?
나도 여친이랑 벚꽃 축제 가고 싶어.
에휴, 그게 올 일이냐?
넌 메마른 겜덕후라 모르겠지. 난 섬세한 사춘기 소년이라 로코 체질이거든.
너 계속 그렇게 긁으면 진짜 죽는다.
안 죽여도 돼. 이따가 접시물에 코 박고 알아서 뒤질 테니까. 내 장례식장에 와서 육개장 한 그릇 하고 가.
야, 그럼 나는 어때?
어?
벚꽃 축제 나랑 가는 거 어떠냐고.
야, 남자끼리 뭔 벚꽃 축제, 너 게이냐?
죽자 말고 지금 죽자. 어? 지금 내가 죽여줄게!
어, 야, 도와줄래? 살려줄래?